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공휴일이죠. 공휴일 잘 쉬시고 계시죠? 예, 이번 방송은 뭐 차트는 하나도 없어요. 댓글만 제가 3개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이게 한 보름은 넘은 것 같아요. 한 20일 된 것도 있는데, 정말 이게 그냥 지나치기는 아까운 그런 댓글 있죠. 근데 이 세 분이 전부 이제 댓글을 이제 그만 쓰겠다고 하시면서 떠나시면서 댓글을 남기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힐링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영상을 하나 볼까요? 여기서 네. 제가 영상을 하나 틀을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clears throat> 예, 이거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노래죠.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 예, 뭐 세상을 치유하라. 뭐 힐링 음악 할 때 제가 마이클 잭슨 브레이크 댄스도 막 따라하고 막 어릴 때 그랬거든요. 예. 잠깐 나이가 어떻게 되지? 그럼 유치원. 네. 아, 유치원 때, 제가 유치원 때 마이클 잭슨 막 그 moonwalking을 해가지고 뒤로 걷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서 막 하여튼 많이, 많이 따라 했었어요. 저희 어릴 때 이제 유치원에 제가 코끼리 반에 있었는데 그 사슴반 애들이랑 한번 배틀도 하고 그랬었어요. 마이클 잭슨 춤으로. 근데 보통 뭐 브레이크댄스 뭐 약간 헤비메탈, 약간 헤비 발라드죠. 뭐 그런 식이지만 요 노래만큼은 그야말로 힐링. 그래서 일부러 마이클 잭슨 안 보이게 음악을 들어야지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자, 오늘은 눈 감고 한번 제가 어떤 의견도 안 넣고 댓글을 그냥 그대로 읽어 드릴 테니까 댓글을 마지막으로 쓰고 떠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은 힐링과 중심을 부동산, 뭐 주식, 경제, 유가 이런 거 엄청 어지러운데 중심을 잘 잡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읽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아, 여기 이때는 이걸 넣는 게 낫겠네. 자, 오른쪽에 제가 보이죠? 이렇게. 예, 제 손 보이죠? 제 뒤통수 보이게, 예, 이렇게 PIP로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김주현님, 이게 저희 마지막 리플입니다. 18년부터 급증하는 전세금 반환 소송과 전세보증보험 사고를 보면 3년 전부터 역전세 난이 듯 싶은데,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아파트, 특히 여기 강서구나 이런데 그 빌라 연립 이런 데는 역전세가 조금씩 조금씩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제가 물 좀 잠깐 마셨어요. 지금 금융재정정책의 가장 큰 맹점이 여기 이렇게 할게요. 대통령의 의지가 정책에 반영되지 못하는 정부 조직법 개헌사항 아님, 기레기를 등에 업은 토건 모피아의 조직적인 훼방 라는 것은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부분인데, 정책이 어떻고 정부가 어떻고 정권이 어떻고 다음 정권으로 미룬다는 말을 들으니 정작 끔찍한 정책의 원흉이자 당사자인 기재부 모피아를 개혁해야 하는 역사적 사명은 온데간데 없고, 기재부 모피아를 개혁하고자 하는 개혁 주체 세력에게 있는 거 없는 거 모든 걸 다 뒤집어 씌우는 걸 보면 참 안타깝게 이를 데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는 그런 속임수에 휘둘리고 날조 선동되지 않을 만큼 충분히 현명하지 않나요? 미네르바 입 맞고 족쇄 채운 시대로 돌아가길 원하는 것인지, 허수아비 부총리 기재부 장관을 내세워 부동산법을 갈기갈기 찢어버리듯이 청와대 전횡을 원하는 것인지, 정권의 정책 의지에 반하는 하는 기재부 금융위를 국정원을 시켜서 사찰이라도 해서 압박하길 원하는 것인지, 역사의 시계를 어디까지 되돌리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모피아 개혁이라는 말을 항상 기억하시길 피 끓는 심정으로 전합니다. PS 국가 부채 공기업 지방정부의 정부 보증에 대해 운운하는 리플을 소개하는 것을 볼 때엔 정말이지 그 리플이 정상적인 것인가 하는 의구심마저 들었습니다. 4대강 이후 급증한 공기업 부채와 정부 부채가 17년도 이후 꾸준히 급속도로 줄어들고 이미 관리 가능한 규모 이내로 들어와 있습니다. 가계부채 또한 미중 경제전쟁을 전후로 금융위와 한은이 물론 검은머리 모피아와 월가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건설사 토건족, 은행 모피아 배불리기 위해 작당을 하고 정부의 의지에 정반대로 금리와 규제를 풀었습니다. 이것이 진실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앞으로 뭘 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어쭙잖은 댓글 공작이나 키보드 워리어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 보고 좀 많은 걸 느꼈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다른 분들, 이분이 이제 마지막 댓글이라고 쓰신 거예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댓글에 대한 대댓글인데, 볼게요. 양반님이 이제 댓글 하나 달았어요. 이젠 정부가 바보 머저리를 넘어 사기꾼이 돼서 아래 세대로 갈수록 30대보다 20대 신혼, 미혼, 결혼 예정일수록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한다는 생각을 아직도 하는 듯. 그들의 선택도 문제이나 이 지경이 되도록 무능했던 정부는 참 빵 공장보다도 못한. 근데 다주택자들, 유주택자 중에는 아직도 코웃음 치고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믿는 사람도 많아요. 이유와 어쨌든 워낙 하락론 폭락 주장들이 수년간 틀려왔으니, 이제 이거에 대한 비나님께서, 비나님도 가끔 댓글 달아주시는데 댓글에 대한 의견을 달아주신 거예요. 대댓글이죠.
선생님, 정부는 바보 머저리가 아닙니다. 1930년대 대공황 때 미국 루즈벨트는 대공황을 극복하기 위하여 뉴딜 정책을 썼습니다. 2020년 하반기 문재인 정부 전략보고서가 함축적으로 나왔죠. 한국판 뉴딜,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죠. 많고 많은 용어 중 왜 뉴딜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을까요? 큰 틀에서 큰 변화는 예측했는데 민간의 탐욕이 시스템을 이기고 마네요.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람은 아는 만큼 보입니다. 지금쯤 저 위에서는 다음과 같은 보고서가 BH 청와대죠. 에게 보고되고 토론이 되고 있겠죠. 1. 미국 연준 금리 인상에 대한 대응 방안. 2. 금리 인상으로 인한 가계부채 대응 및 처리 방안 검토 보고. 3. 중국 부동산 부실로 인한 해외 투자 손실 및 국내 영향과 이에 따른 대처 방안. 선생님, 세상은 누군가의 희생으로 돌아갑니다. 98년 IMF, 2008년 리먼 사태를 겪고도 상투에 부동산 투자를 하였다면 그 책임은 정부 책임일까요? 개인의 탐욕으로 인한 책임일까요? 부동산 폭등의 위험성을 데이터를 가지고 국민에게 경각심을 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주요 언론들은 어떠한 행동을 하였나요? 그래서 우리나라 언론이 쓰레기인 것입니다. 언론과 건설사 다 같은 통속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똑똑해야 합니다. 국민이 정부의 수준을 정해줍니다. 문정부의 가장 실책은 1. 부동산 정책, 2. 인사정책. 삼국지 제갈 아저씨의 읍참마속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다음 대통령은 읍참마속도 잘하고 경제, 국방, 안보, 사회, 문화 등 열심히 공부한 대통령이 되어야겠죠. 이번 금융위기의 희생양은 정해졌죠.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가계와 기업 둘 중 하나를 살린다면 기업인 것을. 우리나라 수출국가입니다. 부동산 국가가 아닌 것을 탐욕에 눈이 멀고 잠시 투기 이익이라는 악취에 뇌가 마비되었잖아요. 수레바퀴는 돌아갑니다. 누군가는 그 수레바퀴에 올라타 편하게 가고 누군가는 끌고 깔리고 누구는 멈춰보겠다고 바퀴를 잡다가 나가 떨어지고 역사는 승자의 편입니다. 이 유튜브 구독자님은 엘리엇님에게 고맙다고 절해야 합니다. 데이터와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이 데이터도 아는 만큼 보입니다. 엘리엇님이 정치적인 변수, 인간의 탐욕은 계산 못해 틀릴 확률이 있습니다. 그건 누구도 예측 못합니다. 그렇다고 댓글에 이상한 말을 다는 건 이상 소설이었습니다. 엘리엇님에게 이러한 정보를 구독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고맙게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계속해 나가기를 빕니다. 아마도 이 유튜브를 모니터링하고 있는 정부 관계자, 올바른 언론, 시민단체, 국회 등은 이 다가오는 위기에 대하여 표를 떠나 합심하여 잘 대처하기를 빌 뿐입니다. 구독자님들 슬기롭게 대처하시고 지금 주식으로 많은 돈을 손실하신 분은 추후 주식이 하락 조정될 때 미국과 연합하여 4차 산업을 추진하는 업체를 선정하여 장기 투자로 가신다면 손해는 복구되리라 봅니다. 그동안 재미없고 두서없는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누라가 잔소리하네요. 이 글이 제가 쓰는 마지막 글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는 엘리언님께도 감사하며 제목을 자극적으로 하시는데 저 부탁드립니다. 제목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안 해도 시간이 지나면 옥석이 가려지고 낭중지추가 누군지 알게 됩니다.
낭중지추 군계 일학 백미 화살표 엘리엇님 점점점점 기분 좋으라고 한 농담이 아닌 진담입니다. 마지막 글인데 진실을 말해야죠. 아마 이쁜 이모티콘인데 아마 제 크롬이라서 아마 깨진 것 같아요. 제목 자극적으로 해야지 뭐 충격, 뭐 속보, 경악, 쇼킹 이걸 하고 안 하고가 그 클릭이 한 50%는 차이가 나요. 안 하면은 한 2,000건, 하면은 3,000건. 그래서 좀 양해 좀 바래요. 네, 어쨌든 어유 이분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보니까 뭐 마누라가 저기 잔소리 하네요. 그걸 쓴 거 보니까 아마 여기에 너무 심취돼 갖고 본업에 지장이 있으시니까 그러니까 쉬었다가 나중에 또 꼭 돌아오세요. 자, 마지막 댓글. 이거는 진짜 꼭 읽어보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이거 좀 볼게요. 윤동현님이라고 댓글 자주 쓰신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아주, 아주 심오한 글, 그리고 이 글을 마지막으로 떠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그 유튜버를 많이 올리고 뭐 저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유튜버도 같이 봐서 그런지 뭐 본업에 좀 지장이 있거나 뭐 어디에 집중을 못하게 되거나 아니면 뭐 와이프분께 잘 못해드리니까 와이프가 삐져가지고 뭐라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없이 남편분들이 이제 그 유튜브 접는 댓글을 접는 것 같아요. 저같이 폴더폰을 접고 다시 돌아오세요. 윤동현님, 이분이 원래 하나 글을 써주셨는데 뭐 띄어쓰기나 뭐 줄바꿈이나 뭐 없이 장하게 길게 써줬어요. 그거를 정리해서 다시 써주셨더라고. 감사합니다. 이제 그래서 저도 읽기도 편하네요. 윤동현님, 다시 한번 글을 정리해서 올려봅니다. 참고들 하셔서 마음의 평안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부동산의 가장 큰 특징은 생산성이 없으며 오롯이 유동성에 의해 그 가격이 결정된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금리가 낮고 대출 규제가 적고 공급이 적을 때일수록 부동산 가격은 폭등하게 될 겁니다. 반대로 금리가 높아지고 대출 규제가 심해지고 공급이 늘어난다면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게 되겠죠? 지금의 상황과 많이 비슷하지 않나요? 기준금리가 0.25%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시작으로 첫 시동을 켜고 바젤3 전격 시행 및 규제지역 DSR 40% 및 비규제지역도 DSR 강화, 3기 신도시 및 기타 여러 형태의 공급 물량 증가만 봐도, 등만 봐도 직감적으로 아, 집값은 떨어지겠구나 느껴지지 않나요? 예를 들어 연봉 4,500만원 받는 월급쟁이가 월 375만원 받는데 DSR 40% 적용받아 원금 100만원에 연 3% 금리로 이자 50만원에 대출을 받았다 가정하고 여기서 금리가 4.5%로 즉 1.5배 오르면 갚아나가야 할 원금은 동일하다 할지라도 이자는 25만원 인상된 75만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DSR 40% 그대로인데 대출에 필요한 요구소득은 연봉 5,250만원이 되고 월 437.5만원으로 월 60만원을 더 벌어야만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자는 1.5% 인상되어 부담도 되지만 위의 사례처럼 연봉이 4,500만원 조건에서 5,250만원이 되니 소득이 적은 사람들이 대출받기가 더 어려워지고 기대출받은 사람들은 이자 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점점 DSR 규제를 규제 지역뿐만 아니라 비규제 지역까지 강화시킨다고 하니 앞서 말씀드린 부동산의 특징으로 다시 연결지어 보면 첫째, 기준금리와 시중금리는 오르고 있습니다. 둘째, 은행이 대출을 더해주려는 목적 또는 은행 건전성 유지를 위한 돈이 더 필요해서인지 회사채 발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은행들의 채권 발행은 채권 시장의 공급 요인으로 작용하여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채권 금리가 오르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시중금리가 기준금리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올라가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은행도 위험에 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대출을 직접 규제하면 할수록 원망과 민심이 떠나니 은행에게 자율이라는 프레임을 씌워 대출 규제를 은행에게 맡겨 금리와 대출 총량의 자율성을 너희에게 줄 테니 대신 니들이 내준 대출에 한해서는 앞으로 다 책임지라는 기조로 바뀌어 가고 있는 듯합니다. 따라서 은행들도 부실 대출로 떠안을 위험을 줄이기 위해 대출에 더욱 신중을 기하고 쉽게 받던 대출을 더욱 까다롭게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영끌에서 대출받아 부동산 시장에 유동성을 쑥쑥 공급하던 2030 세대는 은행의 금리 포로가 되어 장기간 은행의 고정 캐시 플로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유동성을 불어넣어줄 주체, 다주택자, 영끌족, 실수요자가 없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셋째, 공급 또한 2023년 이후 신규로 들어올 아파트 공급 규모로 봤을 때 가격 하락의 조건은 다 갖춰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논리는 비단 우리뿐만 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부동산 시장 역시 연장선상에 있기에 가계부채가 심각한 우리나라 부동산이 먼저 터지냐, 아니면 그림자 금융에 숨겨진 뇌관이 지뢰밭처럼 널린 중국 부동산이냐, 누가 누가 더 큰 부동산 문제를 크게 키워 누가 누가 더 크게 터뜨리냐는 게임을 하는 듯합니다. 여기서 그 게임 체인저가 바로 부채인 듯합니다. 중국 공산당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민심이라고 합니다. 지금 일련의 과도한 규제의 이면에는 정권 유지, 체제 유지라는 정치적 논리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중국의 지니계수 또한 이미 70을 넘은 상태인 것만 봐도 중국 내 사회 불균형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선부론에서 공동부유로의 전환은 부의 쏠림이 심각하고 양극화가 체제를 위협할 만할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부의 편중의 표상이라 할 수 있는 플랫폼 기업과 미래의 국가 성장 요소 중 가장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노동력의 근간을 생산해내는 출산율이 사망률보다 낮아져 1인 산아 제한을 풀어 3인을 출산 장려해도 우리나라처럼 아이를 출산하지 않는 문제를 중국도 안고 있습니다. 이에 가임 연령기에 있는 젊은 층의 출산을 방해하는 요인과 내수 소비 진작을 방해하는 요인을 조사하니 부동산 집값, 집이 비싸서 소비를 못함, 과도한 사교육비 지출, 교육비로도 돈 나가요. 비싼 약값, 의료비, 물건값이 비싸요. 등이 요인으로 나타나 출산율 상승과 중국 내수 소비 진작을 방해하는 부동산 개발업체 철퇴, 사교육업체 철퇴, 약값 등 물건가격 강제 조정, 게임 산업 규제 등을 시행해가며 하나하나 정리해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찌 보면 중국 지도부들에겐 경제보다 현 체제의 유지가 더 중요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2020년 8월부터 중국 정부 강력한 부동산 개발업체 규제안을 발표했습니다. 1. 부채 비율 70% 미만. 2. 자금 조달 비율 100% 미만. 3. 단기 부채 유동 비율 1배 미만. 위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지 못할 경우 신규 대출 및 부채 확대를 제한한다며 세 개의 레드라인을 제시했었습니다. 세 가지 조건 중 한 개 조항 불만족 시 부채 증가율 10% 제한, 두 개 불만족 시 부채 증가 5% 제한, 모두 불만족 시 부채를 늘릴 수 없다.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도 부채 증가율 15%를 넘길 수 없다 했으니 당연히 1년 전부터 대출 증가세는 감소해 왔을 겁니다. 단지 헝카와 완커, 평안보험 문제가 지금에서야 수면에 올라왔을 뿐입니다. 시진핑의 세 번째 재임 성공이 가장 우선 그 다음이 경제인 듯합니다. 그래서 이미 큰 밑그림은 이미 그려져 있었고 그 실제 그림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통제 경제사회인 탓에 죽일만 하면 죽일 것이고 죽이면 안 되겠다 싶으면 정부가 살려줄 것입니다. 부채의 성격은 채권이고 부동산의 실소유주는 중국 정부입니다. 그래서 대마불사를 외치다 박살났던 리만 사태처럼 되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2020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최를 앞두고서 2022년 아닌가요? 연도를 잘못한 것 같아요. 2008년 베이징 하계올림픽만큼의 국뽕을 이끌어낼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흐트러진 전열, 젊은 층의 당 충성심 고향을 갖추기엔 충분한 영향력이 있기에 잔치집의 분란을 일으킬 문제인 그 부동산 업체 파산은 베이징 동계올림픽 올림픽 전에, 그다음에 잔치가 벌어지기 전에 정권과 경제, 민심에 부담되지 않는 방향으로 덮어두던 파헤쳐내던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러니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관망하는 자세로 예측보다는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엘리엇님의 정성 깊던 장기 시계열 자료와 그것을 이용한 회귀 분석, 화려하게 뽑아내시는 다양한 기법을 활용한 엑셀 차트, 가히 최고 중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포상휴가 일주일 보내드리려 했더니 이미 이 글이 마지막 글이라 했으니까 포상휴가 보내줄 수 없네. 에이, 다시 소환해서 영창 3개월 보낸다.
혹시 학부를 고대 통계학과 나오시지 않으셨는지, 아니면 연대 응통, 아니면 라우트 하우스님처럼 수학과, 아무튼 참 훌륭하신 유튜버님들께서 좋은 영상과 자료, 인사이트까지 주시면 늘 행복합니다. 참고로 라이트하우스님 방송과 슈카월드 그리고 연달아 엘리엇님 방송 듣는데 막 떠오른 생각이 있어 예시를 많이 참고해서 글을 적어 올렸음을 말씀드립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야, 저 고대 통계학과도 안 나왔고요. 연대 응통도 안 나왔어요. 진짜예요. 비밀이, 그 대신 비밀이에요. 저 문과예요. 문과. 고대 통계학과 들어갈 수가 없지. 그리고 연대 응통은 제가 볼 때 제가 봤는데 한 30%가, 왜냐면 문과가 통계학과 들어가는 데가 유일하게 연대 응통이야. 엉덩이가 좀 튼튼해야 돼. 못 견디는 사람 되게 많아요. 왜냐면 고등학교 때 안 배우는 그 문과 수학을 거의 완전히 이과 수학 저리 가라 무슨 초월함수의 미분법은 완전히 무슨 초월을 해야지. 어쨌든 자, 여러분들 오늘 그 좋은 댓글이 있어갖고 좀 장문이지만 제가 다른 잡소리도 별로 안 넣고 차트도 안 넣고 딱 이분들의 의견만 쭉 세 명의, 그 대신 마지막 글을 쓰고 떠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장난스럽게 쓰진 않으셨을 거라고요. 신명하게 떠나지만 정들었던 엘리엇TV 구독자님들께 좋은 얘기 남겨주셨으니까 Heal the World, 아 진짜 정말 좋네. 이거 오늘은 Heal the World 음악을 들으면서 마치도록.